최근 진용진이 인스타그램에 머니게임 종영 소감을 올렸어요. 근데 마지막 문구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죠. 그리고 오늘 아침 머니게임 다음 시즌에 대한 소식이 나왔어요. 바로 파이게임
그냥 닥치고 계세요 지금.
이 아니고 머니게임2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유튜버 진용진은 라디오 굿모닝 FM 장성규입니다에서 머니게임에 대해 리뷰했어요. 파이게임이 아닌 머니게임2를 제작하려는 이유는 파이게임 웹툰이 아직 완결이 안 났기 때문입니다. 완결이 나오지 않은 웹툰을 콘텐츠로 만들 수 없었기에 머니게임2로 진행한다고 해요. 진용진은 장성규에게 머니게임2에 나올 생각이 있냐며 출연 의사를 물어봤어요. 하지만 장성규는 2주 동안 스케줄을 비울 수 없다며 아쉽게 거절했고 오히려 따로 생각해둔 사람이 없냐고 질문했어요.
저는 그 장동민 님이 예 어떤 그 캐리를 하지 않을까.
아. 와, 장동민 씨 나오면은 또 진짜 재밌겠네요.
장동민 님하고 이제 좀 그에 버금가는
네. 그때 지니어스에 나왔던 뭐 이상민 씨나 이런 분들 나와가지고.
예.
진용진은 지니어스라는 프로그램을 공부차 보았는데 장동민님이 머니게임2에 출연한다면 지능 플레이로 게임을 캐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고. 장동민이라니 진짜 신을 소환할 생각인가? 그냥 서울역 노숙자 8명 데려가서 해라. 장동민 플러스 정기면 파이 육지담은 그냥 첫날 가짜 사나이 마냥 자진퇴소할 듯? 또한 머니게임 시즌1은 돈이 급한 방송인이라는 단 한 개의 지원자 자격이 있었지만 제작진의 캐스팅 미스로 인해 후폭풍을 겪고 나서 그런지 머니게임 시즌2의 유튜버 참가자는 구독자가 없으면서 유튜브를 생계 삼는 사람들을 뽑으려 한다고 해요. 아마 머니게임 시즌1에 정규와 공혁준이 강조했던 돈에 대한 간절함과 절박함을 반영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또 머니게임 시즌2에서 더 보강할 부분이 있냐는 질문에 게임 룰을 언급했어요. 룰 자체도 기존 룰과는 많이 바꿀 예정이며 특히 생각지도 못했던 룰의 허점을 미리 대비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장면이죠.
여기서 논리가 왜 짱? 됐고 니네 알아서 돈 잘 쳐드시고 우리 지금 다 나갈게.
다 같이 자진 퇴소할게.
나랑 언니랑 6번 언니랑 그리고 지담이랑 그 상금을 나누기로 약속을 했어요, 우리끼리.
여자들이 집단 퇴소를 결정했을 당시 진용진은 울었다고 하는데요. 시즌1에서 겪은 실패를 기반으로 시즌2에서는 기쁨의 눈물만 흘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왜진이었습니다.